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며칠 농땡이 쳐가지고 이제 파이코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있잖아요. 파이코인 성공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파이코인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토론이 아니고 너 혼자 떠들겠지만 댓글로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자, 성공 여부는 옛날 때부터 많이 이렇게 논의가 좀 많이 됐죠, 그죠? 그러니까 파이코인은 뭐 천만 원 갈 거다, 백만 원 갈 거다, 뭐 엄청나게 이런 이야기들이 뭐 최근 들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궁극적인 이제 파이코인 성공 여부는 이제 대세, 대세. 이제 세상의 흐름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제 분명히 이제 암호화폐 시대가 올 거다. 암호화폐 시대가 올 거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비트코인을 한 백오십만 원 시절 때 놓쳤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갑자기 비트코인 올랐고요. 그 전에는 좀 그, 금액이 얼마 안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 때 좀 많이 비싸졌고요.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비트코인 한 백오십만 원 시절 때 알았단 말이에요. 알았는데 그때 놓쳤거든요. 그때는 이제 무시했잖아요. 너무 비싸요. 비트코인 백오십만 원이라는 게 가상화폐인데 십오만 원도 아니고 만 오천 원도 아니고 천오백 원도 아니고 하나 백오십만 원 한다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이고 그래갖고 그런 거 하는 애들을 내가 막 뭐라 했단 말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철없는 친구들, 아 철없는 애들 막 한 대 때리죠, 그죠? 때리면 아이고 정신 차려라, 뭐 어떻게 일이나 열심히 하든가 이랬는데 그게 한 이천이십일 년도 되니까요 몇 천만 원 하더라고요. 어 그러다가 뭐 이천이십일 년 가을쯤이었나? 한 뭐 날씨가 약간 추워지기 시작하는 있죠. 볼에 야 차가운 바람이, 내 볼에 차가운 그 상쾌한 바람이 지나갈 때였나? 이천이십일 년 그때 팔천만 원 갔어요. 와, 그때 야 이렇게 좀 잘못됐다 생각했죠. 그래서 그 전쯤인가 이천이십일 년 제가 이제 봄쯤이었죠. 봄쯤에 우연찮게 이제 무료 코인 파이코인을 발견했잖아요. 그죠? 우연, 우연찮게 파이코인을 시작했는데 그 당시 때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니 그 비트코인이 백오십만 원 시절 때 난 놓쳤는데 지금은 몇천만 원 하는데, 아니 같은 시스템이고, 아니 같은 암호화폐고 같은 가상화폐인데 얘는 이제 스타트 끊는 것 같아. 이제 스타트 끊는 것 같아. 근데 얘는 무료지 않느냐. 그러고 이제 비트코인을 막 알아본 거죠. 그때 파이코인을 알아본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을 알아봤다니까요. 비트코인 알아보니까 비트코인도 무료로 나눠줬어. 꽤 오랫동안.
꽤 오랫동안 무료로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씨피유로 채굴이 가능했던 시절이었잖아요. 삼팔육 옛날 컴퓨터, 우리 똥 컴퓨터 있잖아요. 그걸로 채굴이 가능했잖아요. 뭐 하루에 시간당 육십 개, 칠십 개 채굴됐기 때문에 하루에는 몇백 개, 몇천 개 채굴됐는지도 몰라요. 초, 초창기 때 아주, 아주 난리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초창기 때는 비트코인 채굴량이. 그게 다 지금 어쨌든, 근데 어쨌든 그게 이제 무료 시절이나 다름없잖아요. 아니, 전기세만 되, 전기세만 있으면 비트코인 채굴이 되니까. 우리 지금 파이코인은 핸드폰 배터리 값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 핸드폰에 배터리만 있으면 되죠. 핸드폰에 배터리만 있으면 비슷하지 않나요? 전기세인데? 그죠? 이것도 전기세랑 비슷하잖아요. 핸드폰 배터리 충전하는데 돈 드나? 얼마 들지? 영 점 영영영일 원 드나? 비트코인도 처음에 그랬단 말이에요. 전기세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 비트코인 처음에 전기세였다고. 컴퓨터 채굴하는 거 전기 요금으로 비트코인 값을 계산했다고. 최초 때는. 우리 파이코인도 지금 파이코인 시세가 지금은 시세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핸드폰 그 배터리 그, 그, 그 전기세인데 그걸로 지금 이렇게 그 내재 가치는 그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 돈이 얼마 들어갔느냐, 내가 파이코인에 돈을 얼마나 투자했느냐, 그거잖아요. 실질적으로 핸드폰의 배터리 값 이게 전부고, 비트코인은 씨피유의 그 전기세 값 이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아니 여기서 그때 핵심이 있었다니까요. 아니 비트코인이 그러다가 나중에 백오십만 원 갔단 말이에요. 그때 내가 백오십만 원 할 때, 오, 뭐 너무 비싸. 뭐 무슨 가상화폐가 백오십만 원이야. 말 시나리 까먹는 소리하고 이거 그래갖고 엄청 이렇게 말도 안 되고. 아 그렇게 하, 인생에 일이나 열심히 해야 되고 남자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해야 되지. 그렇게 불로소득이나 뭐 어떻게 하늘에 갑자기 떡고물이 떨어지는 이런 이상한 집단에 항에 몰려있는 젊은 친구들을 내가 굉장히 뭐라 했죠. 내가 그때 윗대가리였으니까, 위였으니까, 일명 꼰대였으니까 위에들 막내들 엄청 깠는데, 그러는데 지금 그 막내가 내랑 연락을 안 하잖아요. 파이코인 가르쳐주고 내랑 연락 안 하잖아요. 이건요 이제 부자가 돼버렸어. 이게 사람들이 있잖아요. 부자가 되면 연락을 안 해. 그러니까 나는 이 생각도 해봤어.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나한테 많이 배웠는데, 하, 내가 얼마나 많이 가르쳐줬는데, 하, 이거 이제 고, 고마운 알 거예요, 내가. 응? 아니 어쨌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떠나가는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됩니다. 왜 이해되냐면 돈이 많아지면 그 있잖아요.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고 좀 그렇게 된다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이해하고 어쨌든 또, 또 샜네. 원래 주로 돌아와가지고 어쨌든 파이코인이 성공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문제였다니까요. 아니 비트코인도 백오십만 원 갈 때 놓쳐가지고 막상 이천이십일 년도 때 한 몇천만 원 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팔천만 원까지 갔던 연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팔천만 원까지 갔던 연도입니다. 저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오월달쯤이었죠. 그때 이제 파이코인 할 때였어요. 그때 파이코인, 아니, 아니, 그때 파이코인 했어요. 그때 비트코인 값은 한 삼천만 원 정도 했었어요. 초, 내가 그때 이제 파이코인 할 때 비트코인 값은 한 삼천만 원 정도 할 때였고, 그 전에 이천십육 년도인가 이천십칠 년도 넘어갈 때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했던 데인데, 어쨌든 이게 아니 무료로 뭐가 다르냐 이거지. 파이코인이나 비트코인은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이런, 이런 거지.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초창기 시절이 있었고, 우리 파이코인 이것도 왠지 비트코인의 초창기 시절 모델 같은데, 근데 단지 내가 파이코인 첫 영상 때 처음으로 내, 내 첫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 얼마나 퀄리티 떨어진 영상이지만 그때 강조했던 게 뭐냐면, 비트코인도 그냥 피씨로 채굴할 뿐이다. 아니 파이코인도 핸드폰만, 핸드폰은 채굴하지만 이게 최초에 그럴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내 최초 영상을 보게 되면 굉장히 수준 떨어진 그, 그, 저 술 먹고 찍었더라고. 보니까 첫 영상 보니까 어, 한 번씩 그 보면서 어, 그렇게 저, 첫, 이게, 이게 뭐죠? 우리 처음을 생각하도록 노력합니다. 아, 또 말 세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무료 시절이 있었고 우리 파이코인도 무료 시절이 있었는데, 비트코인이 이미 이제 팔천만 원까지 갔잖아요. 지금은 하나당 사천만 원 정도 하는데, 우리 파이코인도 한 요 정도 시세, 이제 좀 처음에 값어치 누구 안 알아준 시절에 내가 들어간 것 같아. 근데 이게 무료란 말이에요. 무료. 무료잖아요. 그 비트코인도 무료였으니까 그건 인정하겠다, 그지. 근데 이제 그 그런데 이거 핸드폰으로 채굴된다면, 핸드폰으로 핸드폰 꺼놔도 돼. 그 누굴 소개시켜줘. 요때 약간 거부감이 있었죠. 거부 반응이. 왜 그러냐면 어, 누굴 소개시켜줘. 약간 다단계 냄새가 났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약간 넘어설 수 있는 단계는 뭐였냐면, 이게 초창기 때 선전하는 알리는 마당에서는 이 방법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걸 좀 겸허하게 난 받아줬어요. 겸허하게. 근데 이제 파이코인 재단이 결국은 이것도 없앴잖아요. 요즘은 이제 소개 형식이 아니에요. 파이코인 하고 싶은 사람은 꼭 소개 코드가 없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단계 방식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빨리 만난 사람은 확실히 유리한 관계였단 말이에요. 어이구, 이런 이야기로 또 너무 오래 떠들면 안 되는데, 결론은 뭐냐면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돈이 될 수 있느냐, 성공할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요, 이게 돈이 될지 안 될지 있잖아요. 세상에 그런 게 결정이 안 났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이게, 야, 비트코인도 우리 대장 코인인데 비트코인이 대장 코인입니다. 비트코인도 야, 이게 진짜냐 마냐, 툴립 사건처럼, 툴립 사건 같은 거 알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옛날에 툴립이라는 게 있었죠. 툴립 그 꽃이 얼마나 이쁘니까, 툴립꽃이 있잖아요. 얼마나 이쁘니까 툴립꽃 갖고 집 한 채를 살 수 있었대요. 이 말이냐 빵구예요, 그죠? 툴립꽃이 뭐라고? 아, 툴립꽃이 뭐라고 집을 한 채 살 수 있었겠어요. 정말 집 한 채 살 수 있었답니다. 툴립이 모양이 특이하고 색깔이 특이하면 그 꽃 한 송이가 시들고 시들고 말씀 꽃이 집을 한 채 살 수 있을 정도로 비쌌다 그러면, 이게 비트코인하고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이렇게 꺾인다. 이렇게 풍선처럼 폭탄 돌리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다 까는 거죠. 우리 파이코인 이렇게 다 까는 거예요. 파이코인 거기다 무료잖아요. 핸드폰으로 되고 꺼놔도 된다 그러니까 더욱더 자리 잡기가 힘든 거고, 저희들이 이제 우리들이 이렇게 파이코인 할 때 힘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죠. 그러면 대, 가장 대표적으로 두드려 맞는 게 비트코인이란 말이에요. 이 그런 걔는 그렇게 두드려 맞아도 결국 하나당 팔천만 원까지 갔잖아요. 야, 그 대단한 친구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두드려 맞아도 팔천만 원까지 갔잖아요. 우리 파이코인은 아직 세상에 안 나왔어요. 숨어서 하는 코인, 숨어서 하는 코인, 우리들끼리만 아는 코인. 그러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채굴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만의 리그긴 한데도 그래도 어, 너무나 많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전 세계 오천만 명 정도가 지갑 활동 유저가 오천만 명이니까 전 세계 일 위 코인이잖아요. 전 세계 일 위 코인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분위기가 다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이고 또 세면 안 돼. 어쨌든 중요한 게 뭐냐면 성공 여부는 뭐냐면 이게 제도권에서 받아줘요. 제도권에서. 제도권에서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동안 얼마나 제도권에서 인정을 안 했습니까? 근데 한 달 전에 이제 제도권에서 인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지금 뭐 칠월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 말이죠. 뭐 이렇게 오늘이 뭐 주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말인데 뭐 한 달 전쯤에 이제 뭐 리플 사건이 리플 사건을 좀 다르게 봐야 됩니다. 리플 사건을 우리 파이코인하고 리플 사건을 잘 봐야 돼요. 리플 사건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게 그 중심으로 파이 암호화폐를 이거를 인정하느냐 인정 안 하느냐 판가름 난 날이에요. 그게 리플 사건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리플이 삼 년 동안 소송 들어갔어요. 삼 년 동안 소송 들어갔어요.
이게 돈이냐 마느냐, 증권이냐 마느냐, 코인이냐 마느냐, 제도권에 받아두자 말아야 되냐, 저기 뭐 이렇게 못난 애들이나 쓰고 뭐 이렇게 어 아, 마약이나 하고 뭐 권총이나 사고 그 에이케이 사십칠 그 기관단총이나 사는 이런 못된 새끼들만 하는 코인이고, 아 어둠의 코인이고, 뭐 요렇게 정부가 간섭할 수 없는 나쁜 코인으로만 비난받았던 암호화폐 기준에서 리플이 드디어 제도권으로 인정한 날이었어요. 그러면 삼 년 동안 내내 끌었다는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면, 아니 무슨 재판을 삼 년이나 끌어요. 약식 재판을. 약식 재판 삼 년 끌었던 건 미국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대요. 약식 재판 삼 년 끌었던 열, 역사 전례가 없어요. 일 년 안에 다 끝나야 돼요. 원래는. 삼 년 끌어서 삼 년. 그럼 삼 년 동안 뭘 테스트했을 것 같아요? 정부, 특히 정부, 특히 바이든 정부가 많이 고민했을 겁니다. 바이든 정부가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그 바이든 정부가 아, 인정하자. 바뀐 거예요. 이게 엄청난 큰 핵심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가상화폐가 이제는 제도권으로 미국에서 인정한 날이란 말, 한 달 전에. 근데 왜 암호화폐 분위기가 이렇게 안 좋느냐? 우리 파이코인도 뭐 사람들이 뭐 다 알아봐주지 않느냐? 우리 파이코인은 파도에 밀물과 썰물 중에 좀 나중에 오겠죠. 우린 좀 나중에 오겠죠. 아직 우리는 무료 시절이니까. 근데 큰 흐름은 대세가 넘어갔다. 우리도 우리 우리 내가 아파트를 샀어요. 내가 아파트를 샀어요. 아파트를 샀는데 아파트를 우리 우리 집 아파트 샀는데 우리 집 앞에 지하철역이 생기려고 공사를 해요. 집값이 안 올라요. 우리 집 앞에 근데 아파트 샀어. 우리 집 앞에 지하철 공사하고 있어. 근데 집값이 안 올라요. 웃기죠? 정말 지하철이 개통돼 가지고요, 사람들이 바글바글 돌아다녀야지 집값이 두 배 올라요. 내가 실제로 집을 사가지고 실제로 느꼈던 거예요. 왜 우리 집 앞에 지하철역이 바로 앞에 있고 지하철 공사하는데 왜 우리 아파트 값이 안 오르냐? 실제로 우리, 우리 집 앞에 아파트 지하철 공사가 다 끝나고 사람들 바글바글 거리니까 집값이 두 배로 올라가더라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집 암호화폐 시절이 지금은 이제 이제 제도권으로 인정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단 말이야. 한 달밖에. 한 달밖에 안 됐어요. 미국이 중심으로 인정하기 시작해서 미국 인정하면 우리나라는 아리가또거든요. 미국 인정하면 아이고 안녕하세요 미국 형님이 하면 우리도 합니다 하고 다 따라가요. 미국이 하면 다 따라간단 말이에요. 우리 파이코인은 미국 코인이에요. 미국 코인. 이제 한 달 됐어요. 이제 한 달 됐다니까요. 한 달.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제도권 인정한 한 지가. 근데도 왜 이 세상 분위기가 아직까지 뭐 리플 값이 뭐 천배 만배 올라야 된다. 왜 안 오르냐. 이게 어설프게 이겼다고 착각하는 거거든요. 원래 백 퍼센트 다 이긴 거예요. 누구는 반만 이겼다 그러는데 그 반이 다 이긴 거죠. 그냥 아니 백 퍼센트 다 이길 수 없는 거거든. 그냥 리플이 증권만 아니라고 해주면 끝나는 싸움이거든. 그럼 그 끈에 해줬는데 리플이 옛날 때 했던 거, 리플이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어요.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던 그때 초창기 때 뿌렸던 걸만 증권이라는 건데 그건 극소수거든요. 몇 개 안 되거든.
그러니까 그 개수는 정확하게 모르죠. 몇 개 안 돼. 이거 나중에 일반인들한테 팔았던 건 전부 다 증권 아니라고 판단해 준 건데, 그럼 백 퍼센트 이긴 건데 등신들은 부분 승소다, 반반 승소다, 바보 등신 같은 소리 하더라고. 실제로 백 퍼센트 다 이긴 건데 이게 결국 합의하라 그러잖아. 이건 천 퍼센트 이긴 거예요. 근데 아직도 안 오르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우리 집 앞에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지. 우리 집 앞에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지. 지하철 공사 다 끝나고 사람이 버글버글한 거는 뭐다? 리플이 완전하게 이겨버려가지고 이래 돼버리면 가상화폐가 다 이긴 거잖아요. 그러면 이 흐름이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그때 되면 니콜라 선생님이 이제 이제 개바시 좀 풀어줘야겠구나. 이제 막 리플이 누군지 아시죠? 우리 파이콘의 그, 우리 파이콘의 그 있잖아요. 그 큰형님, 작은 형님 이런 거예요. 리플이 큰형님, 그 스텔라 루멘이 작은 형님, 막내가 파이코인인데 막내가 제일 잘 나가는 거지. 보통 삼형제 있잖아요. 삼형제 있으면 막내가 대신 제일 잘 나가요, 원래. 항상 그렇습니다. 삼형제는 막내가 제일 잘 나가거든. 결국은 막내가 성공해요. 왜 그런지 하면 막내가 귀여움을 받고 크기 때문에 항시 막내가 성공합니다. 아, 이거 삼형제 룰인데, 음, 삼형제 분 인정하시죠? 어쨌든 뭐 형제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우리 삼형제 중에 리플이 큰형, 스텔라 루멘이 작은 형, 막내가 파이코인입니다. 왜 그러냐면 큰 뿌리가 똑같아요. 리플에서 스텔라 루멘이 나왔고, 그러니까 리플하고 스텔라 루멘 하드 포크 된 건 아닌데 리플하고 스텔라 루멘은 같이 그, 그, 그 블록체인 만든 사람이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 한 명이 만들진 않았는데 같은 사람이란 여러 사람이 만들었는데 독립해가지고 리플을 먼저 만들고 스텔라 루멘 따로 만든 거예요. 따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드 포크는 아닌데 따로따로 만든. 근데 세상 분위기는 리플이나 스테, 스텔라 루멘을 같이 보는 거죠. 근데 스텔라 루멘하고 파이코인하고는 아주 비슷해요. 스텔라 루멘하고 파이코인은 거의 뭐 구십, 구십 퍼센트 똑같다 보면 됩니다. 시스템 자체가. 거기서 우리는 스텔라 루멘에서 하드 포크 해가지고 거기서 따로따로 mainnet을 따로 만든 거예요. 우리도 거기에서 이제 이더처럼 밑에 쫄, 똘마이가 아니고 우리도 따로 독립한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는 스텔라 루멘하고 가까운 겁니다. 우리는 스텔라 루멘하고. 근데 어차피 삼총사, 삼총사. 근데 이제 리플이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우리 큰행이 자리 잡으면 막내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제 리플하고 스텔라 루멘하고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리, 지금 이제 리플을 좀 모으고 있죠. 리플을 좀 모으고 있는데 스텔라 루멘을 사몰라 했는데 돈이 없어요. 저는 뭐 현물 헨, 헨, 돌리는 돈이 돈 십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리플을 모으고 있어요. 아, 또, 또 세면 안 되는데 오늘 결론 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 한 달 됐다. 제도권에서 인정한 지 한 달 됐다. 우리 집 앞에 지하철역이 이제 공사하고 있다는 거지. 지하철역 공사가 끝날, 끝나려고, 끝나야지 사람들이 삥삥삥 하면서 돌아갈 거다. 우리의 파이코인도 이제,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봤을 때 지금이라도 준비하셔갖고 들어가야 됩니다. 무료코인이라고 이렇게 무시할 필요가 없어요. 리플을, 리, 이제 리플도 잘 보세요. 리플도, 리플이 맨날 오백 원, 육백 원 하고 삼 년 끌었을 때 리플 얼마나 사람들이 욕했어요. 리플들, 리플 코인들이. 리플처럼 욕먹은 코인이 없어요. 근데 리플이 이번에 승소하니까 전부 다 리플을 좋아, 리플 좋아, 리플, 리플 찬양, 리플 찬양, 리플 찬양하잖아요. 온갖 개, 그 껄배 같은 유튜버들도 다 리플 찬양하잖아요. 그동안 리플 그렇게 욕했던 유튜브 개 뭐 같은 유튜버들이 리플 그렇게 욕하더만 전부 다 리플, 리플, 리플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다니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승소해도 질 것 같으니까 아무 이렇게 욕만 하다가 이기니까 다 태세 전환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런 거라니까. 이제야 제도권에서 인정하기 시작했다, 암호화폐가. 그러면 우리 파이코인도 이제 한 달밖에 안 됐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년, 삼 년 전부터 이미 파이코인을 모았기 때문에 우리는 혜택을 받는 겁니다. 아직도 지하철 공사 중이니까요. 지하철 공사 중이니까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받아주는지 잘 지켜보고 거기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결국은 중요한 건 결국은 미국에서 암호화폐 시장, 가상화폐 시장을 제도권을 받아주기 시작했으니까 그게 조금만 지나면 확정적으로 결정나는 날이 올 거예요. 그게 길면은 뭐 길면 오래 끝날 수도 있죠. 구월 달에 재판이 완전히 끝날 수 있다. 리플이 완전히 진다. 뭐 이렇게 결정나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 결정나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 그 결정나는 순간이 제이 차 승리의 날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되면 그 전에 조금이라도 우리 파이코인을 더 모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까지 하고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쓸데없이, 아, 쓸데없이 또 이렇게 말 많이 했는데, 어쨌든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성공 여부는 이제 우리 파이코인이 암호화폐가 제도권을 인정해주기 시작했으니까, 어, 비트코인도 이렇게 제도권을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야 이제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리플이라는 이제 세계 삼 대 코인입니다. 세계 삼 대 코인이 어, 제도권에서 인정하는 제, 미국 재판에서 이겼잖아요. 한 달 전쯤에요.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 시절이 이제 순풍이 들어오는 시절이니까 이 결과에 아직 지하철 공사다. 진짜 완전하게 이기는 날 때쯤 되면 파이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 시장에 순풍이 돕니다. 그때 되면 니콜라스 형님이 케이와이씨 문제도 많이 풀어줄 거고 우리 migration도 안 됐던 사람이 많이 될 겁니다. 제 주위에 케이와이씨 통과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케이와이씨는 신의 축복이 받은 극소수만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생태계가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나 극소수만 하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니콜라 선생님 작전이겠지만 이게 숨어서 하는 거거든요. 니콜라 선생님이. 니콜라 선생님도 음지에서 양지로 놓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